이제 소리가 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2025년 11월 24일 최진영의 시사로켓 배송 지금 출발합니다. 민주당 난리났다. 정청래, 이재명과 헤어질 결심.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민주당의 내부와 이재명 정부 사이에 갈등이 어마어마하게 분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이 대한민국을 떠나서 해외에 갈 때면 그때마다 정청래가 자기의 정치를 하기 위한 공작을 하나하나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거 너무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아니지, 정청래가 이재명과 헤어질 결심이 완전히 섰다라는 것이 최진영의 분석입니다. 왜 그런지 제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격! 대통령 비서실장도 몰랐던 12.3 비상계엄. 75만 공무원이 알았다고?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재명 정부가 김민석이를 내세워가지고 75만 공무원들을 비상계엄 전 4개월, 비상계엄 후 6개월 동안 윤석열에게 부역했다라고 하면서 그 자들을 색출하는 작업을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인민위원회도 이런 인민위원회가 없습니다. 인민위원회도 이런 인민위원회가 없습니다. 그 내역, 도대체 어떤 막전막후 구성이 있는지 제가 쉽게 설명드리고 싶겠습니다. 한마디로 헌법 존중위원회가 아니고 헌법 개무시, 헌법 파괴위원회라는 것을 제가 입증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참 이거를 저희가 어떻게 봐야 될지 참 답답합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민주당이 뒤집어졌다. 이재명 견제위의 지방선거를 위한 지방선거에서 야당을 지지해야 된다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도대체 몇 퍼센트나 야당을 지지해야 된다라는 결과가 나왔길래 민주당이 뒤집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최진영 변호사입니다. 우리 개딸님들, 야, 개딸님들이 뭐 엄청나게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아침에 우리 댓글을 달구고 있는데요. 우리 스패너님들 활동 감사합니다. <laughs> 당신들 그렇게 견제하는 최진녕TV 그래도 15만 넘어서 차근차근 나갑니다. 20만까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당 난리났다.
민주당 난리났다. 정청래 이재명과 헤어질 결심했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 아마 여러분들 적지 않게 놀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정청래가 이재명이 지금 유럽에 간 사이에 당헌 당규 개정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1인 1표제, 1인 1표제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호남당이다라는 비판을 들어왔었죠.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도 호남당, 그러니까 노란색 열풍, 평민당이었죠. 그때도 호남에서 기본적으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고, 그러다가 결국 DJP 연합, JP와 충청도 연합을 하면서 대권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당내의 대표 선거를 할 때 어떻게 했느냐. 호남의 권리당원은 한 표지만 영남의 대의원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10표, 한 50표 이렇게 했습니다. 왜 그랬죠? 전체적으로 당원이 많은 데는 당원들은 1표를 주지만 당세가 약한 데는 TK, PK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표를 가중해서 전국 정당을 만들려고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재명이 들어와가지고 그것을 점점 퍼센테이지를 줄였고, 이제는 정청래가 대표를 하면서 모든 전국에 있는 당원들한테 1인 1표만 주고 대의원들한테 10표씩 주는 것을 까부셔서 없애버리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지난 그때 몇 월이죠? 그때의 7월이었습니까? 8월이었습니까? 민주당 당대표 선거에서 현역 배지가 있는 지역에서는 코딱도사 박찬대가 이겼죠. 그렇지만 그 대의원이, 그러니까 그 호남과 전체적으로 또 그 당원들이 많은 곳은 정청래가 이겼단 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대의원들이 가지고, 그러니까 현역 배지들이 대의원들을 관리하니까 현역 배지가 관리하는 대의원들의 표를 뺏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번 7월 달입니까? 했던 그 당대표는 1년짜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6월 지방선거 끝나면은 다시 당대표 선거를 해야 되는데, 그때의 당내 투표 구조를 정청래한테 유리하게, 쉽게 말하면은 이재명이한테는 불리하게 지금 만들려고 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1인 1표제를 만드는 것은 전체적으로 이재명 당을 넘어서 정청래 당을 만들기 위한 빌드업이다 라고 보는 그러니까 이재명의 색깔을 빼버리고 정청래 당을 만들기 위한, 사당화를 만들기 위한 빌드업이다 라고 보는 것이 민주당 내의 시각이고 제3자인 제가 보기에도 딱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이죠. 결국 이 부분은 세 가지가 의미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이재명 지우기 전략. 개딸들 많다 하지만 그 개딸들을 상당 부분은 친문 지역인 내가 빼앗아 오겠다라는 것인 것이고, 두 번째, 민주당에서 DJ 지우기. 사실 DJ는 전체 대통령을 하려고 하면은 충청도, 경상도에서도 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대의원들한테 표를 더 줌으로써 TK, PK 표를 받으려고 했는데 이제는 그걸 없애버린 건 뭐냐? 또 다른 의미에서 정청래의 TK, PK 지우기다라고 봐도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한마디로 정청래의 선택과 집중, TK 포기해가지고 전라도와 그리고 수도권에 있는 권리당원들을 자기한테로 끌어들이기 위한 전략이다라고 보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뭐 며칠 전 같은 경우에는 또 정청래가 대구에 가가지고 뭐 그 신공항이 어떻고 뭐 물 문제 해결하네 하는데 그 또한 헛소리다라는 것이죠. 사실상 1인 1표제 할 경우에는 대구 경북 지역에서의 민주당 지지세가 푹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는 것은 차기 내년에 있을 민주당 당권을 놓고 지금 이재명으로부터 실질적인 권력을, 당권을 정청래가 뺏어오기 위한 것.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내용은 정청래가 이재명과 헤어질 결심을 했다라고 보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내에서 특히 배지들은 자기가 데리고 있는 대의원들 권력이 뺏기는 것이니까 이자들이 지금 반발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재명 때에 지금 수석 부의장을 그 사무총장을 했던 강득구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에 1인 1표제 도입한다는 이유로 대의원이 가진 보안장치에까지 없애버린다고 하면은 당의 역사와 정체성, 가치를 훼손한다 라고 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당의 정체성이 뭐죠? 당의 역사가 뭐죠? 김대중이 만들어 놓은 당의 역사, 당의 가치를, 전국 정당으로 가치를 없애버린다는 것이죠. 반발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실질적인 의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대의원의 표를 깎아버리겠다. 그거 없애는 것에 대한 반발로 보는 것이 맞죠. 그런데 되게 웃기는 것이 1인 1표제를 만드는데 그 중에서 찬성하면서 투표했는 퍼센테이지는 80%가 넘지만 전국 권리당원 중에 16% 정도만 그 투표를 했어. 그러니까 반대하는 사람은 야, 85% 가까이 투표를 안 했는데 그게 네 장난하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지금 이런 상태 속에서 지금 저는 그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이런 내분 사태를 상당 부분 우리가 잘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제가 조금 전에 이동재의 뉴스 캐비넷 할 때 앞 순서에 우리 신동 의원님이 지금 나와서 지금 당내의 어려운 상황도 말씀해 주셨는데 당이 분열할 때가 아닙니다. 확실하게 징치할 것은 징치하고 깨끗하게 정말 당의 리더십을 딱 가진 상태에서 민주당의 어떤 분열을 잘 이용을 한다고 하면은 내년 6월 지방선거 충분한 승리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재명과 정청래의 갈등, 명청 갈등, 명청 전쟁, 명청 교체기를 가는 속에서 국민의힘은 기회를 찾아야 된다는 것이 저의 오늘 핵심이었습니다. 네.